할렐루야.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말씀으로 새로운 소망이 일어나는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부르신 곳에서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한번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시작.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위에 우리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우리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대할 때마다 그 제가 사용하는 하늘부흥이라는 단어의 원형과 같은 것을 만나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의 장면을 참 좋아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나눌 수 있고 함께 묵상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이 말씀은 유대 광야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 광야라고 하는 곳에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부르시면서 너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야. 그의 부르신 곳은 이 유대 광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황량한 곳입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아니, 이런 곳에서 외쳐서 어떻게 사람들에게 들려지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잘못 부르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잘못하셨어요 라고 말하고 싶은 것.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부르신 곳이 혹시 유대광야 같아서 하나님 잘못 부르셨습니다라고 그렇게 말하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유대 광야 속에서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과 꿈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그 목적과 꿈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광대한 능력과 지혜를 발견하면 그 감격이 있는 이 한 하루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본문을 잘 요약해 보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이 어, 선지자의 삶의 자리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광야예요. 두 번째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낙타 털옷과 가죽띠를 입었어요. 그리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어요. 너무 불행해 보이지 않아요? 너무 불가능해 보이지 않아요? 이건 아니다 싶지 않아요? 세례 요한은 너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제사장복을 벗고 이 부르신 곳에서 이 사명을 감당해 갔어요. 오늘 우리는 이런 순간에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흥은 불가능해. 유대 광야라서 안 돼. 여기선 도저히 부흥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잘못 부르셨어요. 이건 아니에요. 라고 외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거꾸로예요. 부흥이 불가능한 게 아니라 이 유대 광야에 부르신 하나님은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광대한 지혜를 담아주셨고 광대한 능력을 예비하셔서 오늘 이 세례 요한을 부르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부르심의 자리가 유대 광야라서 부흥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유대 광야이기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광대한 지혜와 광대한 능력이 예비된 곳이라는 사실을, 이 믿음을 오늘 우리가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세례 요한은 그래서 유대 광야에서 그 믿음으로 그 광대한 지혜와 능력이 있음을 믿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부르심의 자리, 부르심의 목적대로 섰던 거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진 건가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곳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오늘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유대 광야에서 펼쳐진 하늘 부흥의 역사가 있는데 그 말씀이 이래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다 그에게 나와. 유대 광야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하나님의 광대한 지혜와 광대한 능력이 거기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리는 하나님이 실수한 부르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은사에는 후회가 없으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부르신 자리가 혹 유대광야 같다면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광대한 지혜가 예비되어 있다. 하나님의 광대한 능력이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선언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야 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그런 날 되기를 바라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보면 하늘 부흥을 이루는 길이 뭔가? 하늘 부흥을 이루는 길은 가장 중요한 게 오늘 부르신 그 자리에 하늘 부흥이 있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을 부르신 자리가 하늘 부흥이 일어나는 자리예요. 그 부르신 뜻을 우리가 붙잡을 때 거기에 하늘 부흥의 길이 열려진다는 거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광대한 지혜와 광대한 능력이 그곳에 하늘 부흥을 이룬다고 하는 거죠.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오늘 적용으로 들어가서 오늘 이 세례 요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으로 한번 말씀을 끄집어내서 오늘, 오늘 우리가 구체적으로 적용할 게 무엇일까요? 우리는 여기서 세 가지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오늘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것은 이거죠. 나의 부르심의 자리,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오늘 생각해 보아야 돼요. 오늘 여러분의 부르신 자리가 어디예요? 그거 실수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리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 있다. 그 목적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오늘 다시 한번 이 아침 정돈하시고 붙잡고 다시 한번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꼭 적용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건은 오늘 나를 부르신 이 부르심의 자리에 오늘 여러 가지 처음부터 자신의 부르심의 자리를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얼마나 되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부르심의 자리를 버텨내는데 잘 안 되니까 중간에 안 돼, 안 돼, 난 안 돼, 우린 안 돼, 여긴 안 돼 라고 말하고 있을 텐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번 적용해 보자고요. 오늘 나의 부르신 자리에 여전히 여전히 오늘도 하늘 부흥을 꿈꾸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꿈을 꾸어야 한다는 거야. 오늘 하나님이 광대한 지혜와 광대한 능력으로 오늘 나를 통해서 이 자리에서, 부르신 자리에서 일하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을 정리하고 살자고요. 오늘 우리의 성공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뭐가 성공하는 걸까요? 오늘 큰 좋은 일이 일어나는, 세상적으로 좋은 일이라는 게 성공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성공은 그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성공은 오늘 나를 부르신 자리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충성해서 달려가는 거야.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하늘 부흥이 일어나리라. 광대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이곳에 나타나 하늘 부흥의 역사가 이룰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며 기쁨으로 오늘 부르신 그 자리에서 부르심의 목적을 향하여 순종과 충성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성공하는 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참 좋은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부르신 그 자리 결코 이 믿음 잃어버리지 마시고, 잃어버렸더라도 오늘 다시 추스리면서 하나님의 광대한 지혜와 광대한 능력이 준비된 하늘 부흥의 자리가 이 자리라고 고백하며 기쁨으로 순종과 충성을 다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실로 여러분 사랑합니다.